실시간에서 상한가 종목이 하루에 연달아 두 번 나온 건 이례적으로 처음이긴 합니다. 더군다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종목까지 합치면 총 3종목으로 볼 수 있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돈 욕심 가득한 투자자들의 유튜브 단골집 대박주식 전문가 TV의 대식가 인사드립니다. 이제 2022년도 주식 거래일이 15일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더군다나 연말에는 주식장 하락이 길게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수익 가져가는 게 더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 대식가는 수없이 많은 실패들과 또 끝없는 연구를 통해서 끝끝내 수익률 5만 프로라는 큰 성공을 이루어냈고, 제가 자부하는 투자 기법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장중에서 실시간으로 매매 교육까지 진행하고 있고, 또 유튜브에 제 투자 기법으로 분석한 스윙 종목 영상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시게끔 최대한 풀어서 말씀드리고 있으며, 앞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들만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전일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종목 핑거스토리 바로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시가 6,500원으로 시작해서 7,860원으로 마감했는데, 제 영상 보시고서 진입하신 분들은 아무리 못해도 20% 이상 수익 가져갔다는 겁니다. 제가 핑거스토리는 단기 급상승 종목으로 안내 드렸는데 바로 당일날 상한가로 마감하면서 목표했던 수치만큼 들어오게 됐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그리고 현재 핑거스토리 뿐만이 아니라 제가 12월 2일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에이스테크도 마찬가지로 영상 보시고서 진입하셨던 분들이라면 업로드 당일 에이스테크 최고점인 5,500원에 매수 기준점으로 잡아도 금요일날 6,790원대 장마감 가격을 하면서 20% 이상 수익 구간 진입되셨을 겁니다. 수익 구간 들어오신 분들 이제부터 편하게 지켜보시면 되고, 저 대식가가 헛된 말만 늘어놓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 직접 느껴졌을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금요일 장 마감부터 주말 동안의 시황 브리핑 들어가겠습니다. 금요일 2차전지로 시작해서 2차전지로 끝난 시장이라고 보셔도 될 만큼 2차전지 테마의 하락이 크게 보여졌습니다.
2차전지 테마가 총 닷새간의 조정이 이어진 후에 반등이 나왔던 금요일 날은 장 시작부터 기관과 외인들의 매도가 쏟아지면서 오후까지 매도세가 강화된 걸로 보여졌는데, 자, 그로 인해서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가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코스피, 코스닥의 2차전지의 시가총액 비중이 많이 쏠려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2차전지 테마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우호적인 흐름이 이어졌다고 보고 있으며 반동세는 이번 주 초반까지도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중국 정부가 제로 코로나를 대폭 완화하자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주식이 일제히 랠리를 보여준 걸로 시황 브리핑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제가 장중에서만 운영하고 있는 제 실시간 매매 교육방에서 저번 주 금요일날 이루어졌던 매매 수익일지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익 종목으로는 바로 중앙 D&M입니다. 제가 동전 종목들은 비교적 리스크가 있어서 급 단타 종목으로만 운영하기 때문에 실시간 매매방에서만 안내가 들어갔던 종목이고, 차트에 떡하니 나와 있지만 전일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매매방에서는 12월 8일 목요일 날 장중에서 오후 2시에 정확하게 신호를 드렸던 종목이고, 금요일 장 시작과 동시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장 시작하고 1시간 내외로 상한가를 기록했고 계속 유지하면서 상한가로 장 마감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으로 아직까지는 힘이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 상승까지 보고 있는 종목으로 좀 더 지켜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익 종목으로는 헝셩그룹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중앙 D&M과 같이 마찬가지로 상한가 마감을 한 종목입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매매 교육방에서는 금요일 오전 9시 28분에 전체 신호에 들어갔고 정확히 11시 30분경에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마찬가지로 장 마감까지 상한가를 유지한 종목입니다. 자료사진 잘 확인해 보시고, 자, 이렇게 실시간에서 상한가 종목이 하루에 연달아 두 번 나온 건 이례적으로 처음이긴 합니다. 더군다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종목까지 합치면 총 3종목으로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100원짜리 하나 받지 않고 이렇게 실력 인증까지 해드리면서 실제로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 이렇게 무너져가는 시장에서도 남들 다 땅 치면서 후회할 때 여러분들만 웃을 수 있는 겁니다. 실시간 매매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돈 들어가지도 않는데 뭘 더 망설이시는 거예요. 그냥 생각하지 말고 위에 올려드린 제 번호로 문의 남겨주세요. 들어오셔서 수익을 직접 가져가 봐야, 제가 밥을 많이 먹어서 대식가인 게 아니고 대박 주식 전문가이기 때문에 대식가라고 칭한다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어서 금일 장시작과 동시에 앞으로 큰 상승을 보여줄 종목과 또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자, 오늘 저 대식가가 가져온 대박 종목은 바로 한세실업입니다. 한세실업은 1972년 한세통상으로 창업을 한 후에 올해 창립 50주년을 맞이한 장수기업으로 여러가지 고난과 역경을 거쳐서 현재는 의류 주문사 상표 부착인 OEM 시장에서 전세계 5손가락 안에 드는 기업으로 성장한 기업입니다. 이 기업의 주된 사업은 말씀드렸던 OEM과 ODM 사업으로 대표적인 주요 거래 업체들로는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H&M과 갭, 그리고 콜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OEM 사업이 뭔지 잘 모르실 텐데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주요 거래 업체들을 보면 지레짐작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OEM 사업은 주문자의 의뢰에 따라서 주문자의 상표를 부착하고 생산해서 찍어내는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제가 말씀드렸던 업체들이 이 한세실업에 주문을 요청하면 한세실업의 공장에서 의뢰받은 내용으로 대량 제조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의류에 부착된 상표를 살펴보셨으면 간혹 Made in China라고 써져 있었던 걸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상품을 직접 중국에서 출시, 제조한 것이 아니라 주문자의 기업이 중국에 있는 공장에서 제품을 생산했기 때문에 상표에는 Made in China라고 붙여져 있는 겁니다. 위와 같이 전에는 중국 지역에 OEM 공장이 많이 들어서 있었지만 현재는 중국의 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동남아와 북미에 위치한 6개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니카라과, 과테말라, 미얀마, 아이티 이렇게 6개국의 생산 네트워크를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왜 자국에서 운영하지 않고 타국의 공장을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 OEM 사업은 기본적인 소비 지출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서도 관여받지 않고 오로지 주문자의 의뢰를 완수시키면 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대한민국보다 비교적으로 물가가 싼 나라에서 OEM 사업을 하게 되면 공장을 지을 땅값부터 시작해서 전기, 물, 가스비, 직원들의 임금 등이 절약되기 때문에 최종 결과적으로 상품의 생산 가격까지 낮출 수 있게 되다 보니까 부가적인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처럼 OEM으로 생산되는 제품들의 공급과 수요가 늘어날수록 기업과 정부 그리고 소비자들에게까지 모두 이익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OEM 기업들이 현 투자 시장에서는 큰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테마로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대한민국의 한세실업이 전 세계 OEM 시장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기업이라고는 하지만 한 해에 의류만 330조 원을 수입하는 미국과 일본 그리고 유럽 이 3대 시장에서의 OEM 점유율은 아직 1.7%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치만 긍정적으로 바라보았을 때는 당연히 남은 98% 이상의 성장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한세실업의 차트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일 상단에 위치한 120일 이평선의 각도가 이렇게 곡선을 만들면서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일 하단부에 위치한 이 60일 이평선 사이에서 20일 이평선의 수직 상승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일 이평선의 큰 파동 모습으로 이렇게 bullish wedge 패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금요일날 약 상승을 보여주면서 최하단부를 다시 갈아치우고 올라왔지만 현재 120일 이평선과 최측점에 도달하면서 또다시 하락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축소되었기 때문에 금일 장중에서 큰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또한 동일 업종 PER 수치상으로도 비교를 해보면 현재 연말 기간에서 책정된 수치값으로도 굉장히 유리한 기대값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금일 대박 종목은 한세실업으로 점 찍었습니다. 앞으로 장중에서 얼만큼 큰 상승을 보여줄 것인지 확인해보시고 오늘의 대박 종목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영상 도입부에도 말씀드렸지만 벌써 12월 중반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연말 준비하시느라 무척 바쁘실 텐데 다들 아직도 지갑에 여유가 남아있나요? 주식 투자하면서 지금 2년간 하락하고 있는데 왜 다들 아직도 깨우치는 게 없는 거예요? 좀 더 깨우쳐야 됩니다. 매일 손실이 더 쌓여만 가는 여러분들과는 다르게 아직도 웃고 있는 투자자들이 많아요. 진짜 저 같으면 억울해서라도 주식 때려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왜 굳이 시간 내고 돈 내면서까지 돈을 땅바닥에 버리는 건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제 연말도 다 왔고 안 그래도 오락가락하고 있는 판국에 연말보다 더 위험한 연초에는 서킷 브레이커랑 사이드카까지도 발생이 되는데 여러분들의 유일한 수익 탈출구들이 점점 더 없어질 거란 말이에요. 이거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직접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바닥 칠 때 남들도 다 바닥 친다면 그러려니 할 테지만 몇몇 사람들은 아직도 웃고 있어요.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진짜 실력 없고 주식을 배울 만큼의 시간조차 없다면 투자 시장을 바꾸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누구나 다 동일하게 하루 24시간이 주어지지만 여러분들의 현재 투자금과 실력은 천차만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투자금과 실력이 남들보다, 기업과 외인들보다 뒤처진다면 다른 필드로 전향하시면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외환투자 시장에서는 무수히 많은 수익들이 발생이 되고 있고, 지금 주식시장에서의 방해물들과 비교해보면 말할 거 없이 쾌적한 투자 시장이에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사진들은 주식으로 개인 투자하시다가 계좌 반에 반토막 나고서 제 말 듣고 시작한 소액 개인 투자자의 거짓 없는 100% 투명한 수익 사진이고, 이렇게 영상에 업로드 올리는 것도 직접 허락을 받은 자료들입니다. 이분으로 말해드리면 12월 1일 목요일부터 1만 달러로 시작해서 금요일 오후 6시 기준으로 잔고가 19,204달러로 늘어났습니다. 6거래일, 아니 7거래일 만에 고작 10,000달러 하나로 계산하면 1,300만 원으로 9,204달러 한화 약 1,200만 원의 수익을 발생시킨 겁니다. 자, 1,300만 원으로 7거래일 만에 1,200만 원 수익, 총 2,500만 원. 자, 여러분, 지금 이 수익률이 거짓말 같고 불가능한 수치라고 생각하시죠? 그건 여러분들이 하는 투자 기준이고 여러분들의 기준값에 저를 대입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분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분들이 이번 연말에 저 대식가로 인해서 제일 호화로운 연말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순간에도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나 제 영상 하단과 그리고 댓글에 올려드린 카카오 채널로 문의 남겨주세요. 제가 100원짜리 하나 받지 않고 2주 동안 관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잘못된 투자 버릇들, 그리고 돈을 벌고 싶은 그 까득까득한 욕망들 저 대식가가 싹 다 해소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면 전달이 됐을 거라 믿고 여기까지 이상으로 오늘의 대박 종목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저 대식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큰 수익률과 더 좋은 종목들 바리바리 싸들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 금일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